자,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궁금하신 대신 오픈해드리는 오프너입니다. 오늘은 라가불린 십육 년 준비했고요. 역시나 뽕따는 아닙니다. 올해 초에 일본에서 사와가지고 틈틈이 마시고 있었는데 언젠가 한번 할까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그냥 합니다. 뭐 별 이유는 없어요. 어쨌든 간에 제가 늘 하듯이 제일 궁금하신 맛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은, 우선은 부드러운 스모키와 피트 풍미, 그리고 약간의 짭짤함과 미묘한 단맛이 느껴졌습니다. 이 모닥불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지금 이렇게 따라놓고 나면은 지금도 그냥 모닥불 앞에 앉아있는 것 같아요. 되게 향이 퍼져나가는 속도나 향이 퍼져나가는 힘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는 위스키 마실 때 라가불린 생각이 나면은 오늘 더 이상 마실 위스키가 없나? 라고 한번 고민한 다음에 라가불린을 좀 마시는 편이에요. 그 정도로 스모키 풍미가 굉장히 짙게 느껴지고, 그 다음에 단맛이 강하지가 않아서 어떤 풍미든 좀 드라이하게 느껴집니다. 뭐 여러 가지 풍미가 느껴지는 편은 솔직히 아닌데 전반적으로 다 드라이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도수 사십삼 도인데 위스키로 쳤을 때 사십삼 도가 높은 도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절대적으로 높은 도수는 맞기 때문에 이 도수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매운맛이나 알코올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스키 풍미를 더 끌어올릴 때 물을 한두 방울 이제 떨어뜨리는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 우디함이 조금 더 강조가 됩니다. 이게 라가불린에서 cask를 어떤 걸 사용했는지 정확하게 표기를 안 해줬기 때문에 다들 이제 뭐 이랬을 거다 저랬을 거다 같은 이야기들밖에 없는데, 그 본사 사이트에 들어가도 라가불린 십육 년은 이걸 썼습니다 라는 내용은 정확하게는 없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확실하진 않지만 다들 카더라 얘기로 ex-bourbon과 sherry cask를 썼을 거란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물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고 나면은 기분 좋은 우디함이 확실하게 잘 퍼져나가고 약간 숨어있던 말린 과일 향이 좀 도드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저는 라가불린 십육 년 조금 특이하게 on the rock으로 해 마시는 걸 좀 더 좋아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on the rock을 했을 때 조금 더 단맛이 많이 나요. 미세한 단맛이 느껴지는 정도가 on the rock을 했을 때 조금 더 강조가 되는 면이 있어가지고 당장의 단맛이 느껴지니까 조금 더 맛있다고 느껴지기도 하고, 보통 이 피트를 술을 좀 마시다가 완전 취하진 않았어도 꽤나 술이 들어갔을 때 꺼내기 때문에 단맛이 좀 강렬하게 나줘야 좀 맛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on the rock으로 해 마시는 걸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라가불린의 연혁이나 이런 거를 다루려면 역사가 워낙 깊어가지고 일일이 다 다루려면 너무 분량이 길어져서 최대한 라가불린 십육 년의 맛 위주로 라가불린의 간단한 역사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라가불린은 천구백팔십삼 년도 후반에 출시가 돼가지고 출시된 지가 벌써 사십 년이 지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오랫동안 출시돼서 유지된다는 거는 당연히 맛이 있다는 거겠죠. 그렇게 오래된 제품답게 꾸준하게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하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쉽게도 cask에 대한 오피셜한 정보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 말고 마이클 잭슨이 구십오 점 준 걸로 굉장히 유명한데, 그때 당시가 천구백구십 년도이기 때문에 그때 라가불린 십육 년과 지금의 라가불린 십육 년은 이제 몰팅 방식이나 여러 가지로 다르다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그냥 마이클 잭슨이 구십오 점을 줬다라는 거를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다는 거는 좀 즐거운 일이 아닐까 싶네요. 어쨌든 간에 그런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다는 거니까 그때 그 위스키가 아니더라도 어 그런 위스키였구나 라고 생각하고 먹는 것만 해도 꽤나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니 뎁이라는 굉장히 유명하죠. 이천오 년도에 조니 뎁이 금주 중인데도 라가불린 십육 년을 시켜가지고 향만 맡았다는 거는 굉장히 유명한 일하고, 라가불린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아일라 킬다튼 삼 대 증류소 중 하나이고요. 천팔백십육 년도에 설립돼서 역사가 오래된 걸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는 천팔백구십 년도에 화이트 홀스 디스틸러리로 창립한 이후에 조선시대에 백마표 위스키라고 하면서 유명해진 걸로도 전해졌고요.
라가불린 십육 년의 이제 증류기 같은 경우에는 라인 arm이 아래로 꺾여 있기 때문에 알코올 증기 속의 무거운 물질을 통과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리고 원액을 구리와의 접촉 시간을 오래 닿게 하기 위해서 되게 천천히 가열을 해서 일 차 증류가 다섯 시간, 이 차 증류가 아홉 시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오랫동안 증류를 해서 만들기 때문에 스피릿이 좀 더 기름지고 무겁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피릿을 만들었기 때문에 라가불린의 피트는 조금 더 젠틀하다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역사가 오래된 만큼 라인업이 진짜 많아요. 엔트리로 나오는 건 보통 팔 년하고 십육 년인데 이천십구 년부터 꾸준히 십이 년 제품을 내고 있는데 뭐 사이사이에 구 년 제품이 나온다거나 십 년 제품, 십일 년 제품이 나오기도 하고, 십이 년 제품은 매번 cask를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써서 조금 실험을 하고 있는 느낌이 살짝 듭니다. 그래서 십사 년도 있길래 십삼 년, 십오 년은 없나 찾아봤더니 십삼 년 제품은 제가 찾지 못했고 십오 년 제품은 굉장히 과거에 판매를 한 이력이 있다고는 합니다. 현재는 뭐 당연히 단종이 됐고요. 이제 역사가 오래된 만큼 기본적으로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은데 요즘에 가격이 또 많이 내려갔어요. 지금 데일리샵 최저가가 제가 십이만 구천 원까지도 봤었는데 제가 이걸 구매할 당시에 일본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이죠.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팔만 삼천 원대인가? 한 팔만 얼마로 구매를 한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제 원래 그 정도 가격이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한 십육만 원 이상 했어야 됐고 실제로도 그랬었는데 올해 말에 들면서 위스키의 어떤 인기가 많이 떨어지면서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있는 상태고 현재는 한 십만 원 초반대로 뭐 십오만 원 안 되는 돈으로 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이 라가불린 십육 년의 명성이 궁금하셨다면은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하고, 그리고 저는 피트 입문으로 사람들이 많이 추천하는 게 보통 탈리스커를 많이 추천을 하죠. 물론 탈리스커 좋긴 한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우리한테 익숙한 모닥불 향, 그러니까 스모키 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요오드 쪽보다는 스모키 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라가불린 십육 년이 피트를 입문하는데 조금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탈리스커는 그 특유의 센 맛이 저는 조금은 오히려 입문하기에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피트에 대한 인식이 원래 엄청나게 나쁘지도 않았지만 탈리스커를 마실 때보다 라가불린 십육 년을 마셨을 때가 훨씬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위스키 입문을 하고 나서 뭐 피트나 셰리를 안 드셔보셨으면 셰리를 드시거나 이럴 때 많이 하는 말이 있는데 일단 비싼 거 먹어라. 일단 <laughs> 가격이 비싼 거를 마시는 게 어쨌든 저렴한 것보다는 좀, 물론 모든 비싼 게 맛있는 건 아니지만 승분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십만 원 초반대는 한 번쯤은 바에 가면은 잔 가격도 십삼만 원대면 엄청나게 비싸진 또 않을 테니까 만약에 피트 입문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라가불린 십육 년을 바에서 한 잔 정도 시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사천육백팔십 명이더라고요, 구독자가. 예, 너무 언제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최근에 쇼츠 영상을 다 내린 거에 대한 조금 고민을 올렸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그냥 생각이 든 게 원래 위스키 관련된 게 영상도 조회수도 잘 나오고 사람들도 제 영상을 그걸 제일 많이 봐가지고 그거 위주로 만들려다가 생각보다 이제 음지에 숨어 계시던 이제 샤이 전통주파, 샤이 맥주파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은 소믈리에 케이지님이나 아니면 맥주는 명품 맥덕이나 이런 분들 것만 보시는 줄 알았는데 이제 제 것도 재밌게 봐주셨는데 없어서 아쉽다고 하시길래 어 뭔가 좀 죄송하기도 하고, 저도 사실 이술 저술 좀 리뷰하는 게 더 좋았어가지고 오늘처럼 위스키도 너무 좋지만 다시 그냥 제가 하던 대로, 유튜브는 누가 뭐라 해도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좋아해 줄 거 고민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회사에선 제가 위스키 유튜버로 인식을 하고 있지만 저는 제 갈 길을 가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조용히 봐주시는 분들 언제나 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부터 아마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마지막에 이름 띄워드릴 텐데 두 분, 제가 오늘 확인한 걸로는 두 분 가입해 주셨더라고요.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혹시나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 말미에 꼭 이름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건강한 술 문화를 지향하는 오프너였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근데 오늘 한 잔도 안 마셨네? 근데 이렇게 가까이만 있어도 향이 너무 많이 나서 먹고 있는 것 같아. 음, 맛있어.